제목 강릉. 뜨거운 모래와 얼음산을 넘고 유라시아 대륙을 지나 아시아의 동쪽 끝은 산이 겹쳐있다. 산과 바다가 격한 몸짓으로 만나고, 청명한 태양과 자욱한 비구름도 하늘에서 만난다. 산에 걸친 안개구름은 산신령의 고향이고, 시원한 바다, 깨끗한 모래해변은 시인의 고향이다. 절벽처럼 깎아지른 산맥이 끝없이 병풍을 이루고, 산맥을 타고 흐르는 강이 바다와 만나기 전에 잠시 쉬어가는 곳이 있다. 강은 호수를 이루어 달을 품고, 산은 언덕이 되고 들판이 되어 바람이 유유히 넘나드는 곳이 있다. 호수가의 정자에는 운치 있는 전망이 있고, 호수를 따라 핀 벚꽃은 봄의 탄성을 가져온다. 그곳은 사람들이 바닷물로 두부를 만들어 먹고, 바다에서 잡은 물고기로는 회를 만들어 먹는데 맛이 깨끗하다. 밭에 나는 감자로는 감자적을 만들어 먹고, 산에 나는 산채로는 산채 비빔밥을 만들어 먹는데 향이 좋다. 1500년의 건축물이 곳곳에 보존되어 있고, 유서 깊은 고가에서 전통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이 있다. 마을엔 사당도 많고 비석도 많아 수많은 사연을 기억하고, 이야기를 좋아하여 소설이 태어나고 시가 태어나는 곳이다. 생각에 지친 사상가가 나그네처럼 흘러들고, 생각을 만든 사상가는 다시 나아가 삼국을 통일한 곳이다. 봄에는 축제를 하는데 못 참여하면 1년을 아쉬워하고, 천년을 이어온 축제는 인류 문화를 대표한다. 여름은 뜨거워 얼음 띄운 미숫가루가 맛있고, 사람들은 계곡과 바닷가에서 더위를 식힌다. 가을엔 단풍놀이를 가는데 벅찬 감흥 사진으로 담지 못해 아쉬워하고, 짙푸르게 변한 거친 파도의 바다는 신성한 기도의 장소로 변한다. 겨울엔 눈이 많아 커피향이 진하고, 나무에 핀 눈꽃과 절벽 위에 덮인 설경은 동화 속의 장소이다. 소나무가 많아 솔향이 가득하고, 소나무를 닮아 찻집 안도 고이고하다. 해설. 뜨거운 모래와 얼음산은 유라시아 대륙의 서쪽을 말한다. 뜨거운 모래는 사하라 사막과 고비 사막을 의미하고, 얼음산은 우란 알타이 산맥과 히말라야 산맥을 의미한다. 아프리카와 유라시아 대륙 전체의 동쪽 끝이 대한민국의 동쪽 끝임을 말한다.